안녕하세요. 저희는 지난 시간 십계명 중에서 첫째 계명을 알아봤습니다. 한 분이신 하느님을 흠숭하여라. 당신의 계명에 충실한 이들에게 자애를 베푸신다고 하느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두 번째 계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주 너의 하느님의 이름을 부당하게 불러서는 안 된다. 주님은 자기 이름을 부당하게 부르는 자를 벌하지 않은 채 내버려 두지 않는다. 하느님께서 주신 두 번째 계명은 하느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마라입니다. 이름. 이스라엘은 하느님의 이름을 아는 것을 대단한 특권으로 여겼습니다. 탈출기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모세가 하느님께 이름을 여쭈어 봅니다. 십사 절에서 하느님께서는 모세에게 나는 있는 나다 하고 대답하시죠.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이름을 통해 당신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려주십니다. 있는 나, 늘 한결같이 존재하시는 하느님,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느님이시죠. 또한 육 장 이 절에 보면 나는 야훼다 라고 당신을 알려주십니다. 야훼 하느님, 주님의 이름을 안다는 것은 구원의 표지이고 하느님의 현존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 탈출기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하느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의 이름을 기억하여 예배하게 하는 곳이면 어디든지 가서 너희에게 강복하겠다. 내가 어디든지 가서 너희에게 강복하겠다. 나의 이름을 기억하며 예배하는 곳이면 어디든지. 기도할 때 우리는 언제나 하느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의 은총을 청합니다. 이렇듯 이름에는 힘이 있습니다. 이 소중한 이름을 이스라엘은 함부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거룩한 하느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는 것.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질까 생각해 봅니다. 단순히 그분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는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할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새로운 하느님의 백성들이죠. 우리의 삶이, 우리의 말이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그분을 닮아야 합니다. 만약 그렇지 못하고 세속적인 가치를 쫓아 욕망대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있는 자, 야훼 하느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이들입니다. 세례를 받으면서 우리는 모두 새 이름을 받습니다. 우리 각자가 받은 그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두 번째 계명, 하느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마라, 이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세 번째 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이 말씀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